아멘. 자, 오늘 주시는 말씀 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서 이 장입니다. 에스더서 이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에스더서 일 장, 아, 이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교독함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궁성으로 돌아와서 유대인을 주관하는 내시 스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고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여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뜻이 소식을 보고 그 에스더 왕궁에 인도하여 들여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하여 잔치라. 모든 지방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지방의 세금 면제하고 왕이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멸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함으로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함께 봅니다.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예, 오늘도 주의 크신 은혜가 함께 예배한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아하수에로 왕의 그 왕후였던 와스디를 폐하고 새로운 왕후를 지금 뽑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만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하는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예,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예, 엄청 넓은 곳에서 왕후를 뽑겠다고 여인들을 모집했죠. 얼마나 많이 모였을까요? 예, 뭐 얼마나 왔다고 얼마나 모였다고 나오지 않지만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아마 모여들었을 거고, 그 중에 뭐 몇 차 선발을 거쳤겠죠. 뭐 거치고 거쳐서 몇 명으로 압축되고 뭐 이렇게 해서 뽑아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뽑아가는 곳에 이제 오늘 등장하는 모르드개와 에스더, 하닷사라고 하는 이 에스더가 이제 나오고 있죠. 이제 과정이 본, 과정을 보니까 어, 엄청나게 많이 힘든 또 굉장히 오랜 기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적어도 일 년 이상은 걸린 것 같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계속 몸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왕 앞에 들어가죠. 왕이 다시 부르면 좋겠지만 다시 부르지 않으면 그냥 그걸로 끝인, 예, 그런 예, 과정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여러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 중에서 이제 하닷사라고 하는 에스더가 결국 어, 왕후가 되고 오늘 말씀 보면 잔치를 벌이는 장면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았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언가를 하시는 분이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도 칠 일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마지막 날 안식하셨다고 하는데 안식했다는 것이 그냥 쉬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안식을 만드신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은 쉬는 일이 없어요. 주님은 끊임없이 일하시고 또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아, 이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에스더를 준비시키고 계시는 것이고 그 자리에 에스더를 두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무엇인가 일하고 계십니다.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은 쉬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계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럴 때 우리 안에 소망도 있고 은혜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 잘 아, 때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자리에 에스더를 놓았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아, 모르드개가 한 역모를 꾸미는 사람들이 그, 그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아, 왕에게 알려서 결국 그들이 역모에 실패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걸 알렸던 사람이 모르드개였죠. 그런데 모르드개에게 아무런 상도 주어지지 않고 인정받지도 않습니다. 단 말씀해 보니까 맨 끝에 보면 궁중일기에 이것을 적었다 이렇게 나오죠.
좀 어떻게 보면 모르드개가 공을 세웠는데 인정 못 받았어요. 아, 인정 못 받으면 좀 서운할 수도 있죠. 예, 내가 그래도 그렇게 알렸는데 왕이 알아주지도 않고 뭐 상을 내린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섭섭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또한 하나님이 준비하게 하시는 과정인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이거 왕이 다시 알게 되는 날이 오죠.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뭐 그렇게 살았는데 뭐 아무런 은혜도 없고 대가도 없고 어 그래서 좀 서운할 수도 있고 어 인간적으로 섭섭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너무 그러지 않아도 되죠. 왜냐하면 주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정한 때에 그것을 충분히 갚으시고 또 충분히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들은 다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지금 에스더도 모르드개도 그리고 이런 역모를 꾸미는 일을 알게 되고 알려줘서 결국 그것이 이렇게 진행되는 모든 과정이 그냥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일상도 그냥 흘러가는 것 같고 하루 그냥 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작은 일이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해나가고 계시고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낙심할 이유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 세밀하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살고 또 그 은혜로 오늘도 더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에스더를 보았습니다. 에스더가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기 위해 준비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르드개도 준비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도 무언가를 위하여 준비시키고 계심을 믿습니다. 잘 준비된 자 되어서 정말 주님이 꼭 필요로 하는 곳에, 주님이 꼭 원하시는 곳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부르셨으니 기도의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 오늘도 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의 성령께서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있습니다. 주옵소서. 주옵소서.